야, 이렇게 하지 말라고. 아, 오지 마.
아무튼 중대 발표라고는 아니고 몇 가지 발표할 게 있는데, 그 첫 번째 아까 그 도네이션 영상 말씀드렸죠? 도네이션 영상 말씀드렸고, 어, 방송이 이제 조금 조금 추가될 거예요.
아, 오지 마. 오지 말라고.
월화수목 금토일 이렇게 있는데, 어, 당연히 방송 시간 항상 고정이고 하루 정도는 고정적으로 쉴 예정이에요.
천도자님 영상 풍선 열두 개 감사합니다.
그리고 하루 정, 그 일주일에 하루는 스페셜 데이라고 해서 데이를 하겠다.
아니, 이틀 쉴 거야. 삼 일 쉬고 싶어. 아, 진짜 천주 이렇게 꽉.
내가 이어서 또 흥하게 만들겠다.
아니야, 수아야. 이 사람들은 돈을 주는 사람들이야.
뭐라고?
아, 여기 왜 안 가지는 거야?
래?
아까 저번에는 갔잖아.
시청자가 반토막이 난다? 그건 있을 수가 없는 일이야. 왜냐? 내 시청자들은 지금 겨... 보러 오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미친년의 행동을 보러 오기 때문이다.
아,
를 해서 내가 뭐가 달라질 것 같아? 천만의 말씀 만만의 콩떡이야.
우럭베개님 영상 풍선 서른 개 감사합니다. 호이트루님 구독 칠십사 개월 감사합니다.
트루님 칠십사 개월
동해우성님 영상 풍선 마흔 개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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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생닭당님 백십팔 개.
어쨌든 다람쥐님 영상 풍선 스물다섯 개 감사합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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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대학교립버전님 영상 풍선 열다섯 개 감사합니다.
아니, 재수패기님 혹시 보고 있나요?
아야.
아, 나 진짜 궁금해서 그래.
어쨌든 다람쥐님 영상 풍선 오십구 개 감사합니다.
혹시 저 미칠 듯한 저 촨즈, 억지 촨즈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짜 걔 꼴보기 싫지 않아요?
관객이 이렇게나 많다니 어서 노래를 시작해야겠어요. 너만을 너무 사랑해서 그래서 내 몸을 준 거야. 그래서 내가 나를 좀 떠나갔어. 이제서 내가 생각나보니 숨겨왔던 아버지가 있더니 내게 날 사랑한단 말도 다 아니야 다 아니야. 내게 주었던 사랑까지 가져가 가져가. 넌 가장을 배 아무것도 가진 것도 없는 나를 나를 울리지 마.